식사하셨어요? 지금 7시 반 아닌가요? 몇 시죠? 6시 반이네. 보통 7시, 8시에 식사하신다고 하던데. 비밀 친구들, Hi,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대구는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거기는 비가 안 와요? 밥 먹었어요, 비밀 친구님? 6시 39분요. 지금 현재 시간이죠? 비가 많이 오는 건 아니에요. 지금 조금 오네요. 자, 우산 접고. 아, 비 온대요? 비 오죠, 지금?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아이고, 휴대폰 배터리가 15% 남았네. 헬스장 올라가서 충전해놓고 씻고 또 나와야 됩니다. 바로 오늘은 볼일을 좀 봐야 돼가지고. 지금 계단 오르기 9층까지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아, 저는 아까 컵라면 2개 먹었어요. 진순이랑 육개장 딱 2개 먹었어요. 와, 와, 힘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김햄찌님 덕분에 힘이 납니다. 김햄찌님, 왜 김햄찌예요? 이름이 궁금하네요. 무슨 뜻이 있나요? 우와, 아이고, 숨이 차네.
어메, 숨이 엄청 차네. 아, 햄찌를 좋아. 햄찌가 뭐죠? 햄스터를 햄찌라고 하나요? 햄스터 있다. 아, 그렇구나. 와, 숨이 엄청 차네요. 다리도 무겁고. 와. 밥은 아직 안 먹었습니다. 밥은 이따가 먹을 것 같아요. 아이고. 여러분들 이제 휴대폰 충전해야 돼요. 휴대폰 배터리가 다 돼서. 아, 미안해요. 아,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제 라이브 방송 자주 켜거든요. 이따가 또 만나요. 숨이 너무 차. 9층까지 걸어 올라왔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